준비는 되어 있다.
자, 검을 맞대어 볼까?
사냥감 발견! 가볼까?
좋은 아이디어가 두 개나 떠올랐습니다. 위험한 기계입니다.
흑인가 아니면 백인가. 좋은 결단이다.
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.
어둠에 빠지거라.
이런.
보잘것없는 유랑검사랍니다.
파멸을 내려주마.
저의 정의를 관철할 뿐이랍니다.
행진은 계속된다.
어서와! 꿈과 희망의 거리에.
기회다.
어서와! 환상과 절망의 거리에.
꼭 살아서 돌아가자.
이런 이런. 활용검.
흑인가 아니면 백인가.
꼭 살아서 돌아가자.
어둠에 빠지거라.
놓칠 것 같으냐?
슬프지만 울고 있을 때가 아니야.
샤마트의 지혜로 그 이름을 부른다.
꼭 살아서 돌아가자. 모두 미안.
세상에 빛을 전할 거예요.
종언을 맞이하라.
반짝임을 드릴게요. 가오를 받으세요.
부디 날 기억해주오.
표적 확인. 저격 태세에 들어간다.
세계에 반하는 자여, 사라져라.
세상에 빛을 전할 거예요.
날 가로막다니 무모하고.
내가 진 건가?